안녕하세요. 에듀윌 한국사 최한나입니다. 자, 오늘은 정부별로 경제정책과 통일정책 한 번에 정리해 볼 건데요. 특히 경제정책은 그 정부별 막 힌트, 아니면 사진이라던가 자료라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자주 출제되고 있고, 뭔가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딱 들었을 때 아, 이거는 무슨 정부 이러면서 많이 맞출 수 있는 정말 자주 나오는 그러한 기출 유형인데요. 아무래도 좀 집권 시기가 길었기 때문에 이승만 정부와 박정희 정부 부분에서 특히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뭐 금융실명제 이러면서 이제 김영삼 정부도 꽤 나오고, 그리고 통일 정책과 관련해서는 또 김대중 정부, 노태우 정부, 뭐 노무현 정부 돌아가면서 계속 출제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좀 다소 어려워하세요. 뭐 저야 뭐 어느 정도 좀 겪었던, 선생님은 전두환 정부부터 겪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이게 역사가 아니라 그냥 다 알았던 내용이라 좀 쉬운데, 여러분들은 까마득히 <laughs> 옛날 거기 때문에 좀 다소 생소하고 그런 용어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현대사가 아주 재밌고 좀 지금도 지금 끝나지 않은 내용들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꼼꼼하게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승만 정부 보시도록 할게요. 이승만 정부는 이미 전 시간에 좀 배웠었습니다. 이승만 정부는 1948년부터 뭐 반민법이라던가 아니면은 1949년 농지개혁법, 그리고 1949년 또 귀족재산 처리법이라든지 뭐 300산업이라든지 뭐 이런 거 여러분들이 좀 들어보셨을 겁니다. 먼저 이승만 정부 보시도록 할게요. 자, 농지개혁을 통해서 유상매수, 유상분배 이러한 말 나오고, 뭐 한 가구당 3정부 상한으로 한다. 한계를 둔다라는 거예요. 3정부 이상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땅 부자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정부 상한으로 농지개혁법을 했다. 그리고 이어서 자, 귀속재산 처리. 자, 귀속재산 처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미군정 시기부터 이어지거든요. 미군정이 이제 우리가 이제 광복이 됐어. 근데 일본이 갖고 있는 공장, 뭐 일본의 땅들, 일본의 재산들이 엄청나잖아요. 그거를 이제 넘어가는, 그거를 이제 관리하는 신한공사라는 걸 만듭니다. 요 신한공사라는 용어가 요즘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알아두세요. 신한공사는 1946년에 만들어졌어요. 광복 직후잖아요. 이 시기는 이제 대한민국 정부 수립하기 전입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은 1948년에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는 미군정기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 귀속재산 처리법 자체는 정부가 수립된 이후에 1949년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개 다 1949년이죠. 이승만 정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귀속재산은 민간에게 매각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원조경제, 요 부분은 아주 중요합니다. 원조경제 별표. 요것은 미국의 원조를 받게 되는데요. 한미 원조협정, 1948년에 이제 정부를 수립하고 나서 한미 원조협정 상호 방위조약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방위는 1953년 6.25 끝나고 10월 달에 한미 원조협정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때 뭐를 원조받았냐면 밀가루들, 설탕, 그리고 면직물. 그러니까 이제 일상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것들이에요. 먹을 거, 밀가루, 달달한 거, 설탕, 그쵸? 그리고 옷, 면직물. 그런데 이 밀가루, 어려운 말로 제분, 이제 어려운 말로 제당. 여러분 제일제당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 제분, 제당 이쪽이 대기업의 시작이거든요. 제일제당이 지금의 CJ예요. 그래서 제분, 제당, 그리고 이제 면직. 면직도 이때는 하얀 면직물. 이 세 가지가 흰색이다. 그래서 삼백산업이 발달했다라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삼백산업이 발달했다. 그래서 이승만 정부 하면 삼백산업. 아, 이거 누구의 원조? 미국의 원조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박정희 정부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전히 우리나라는 50년대 넘어가고 힘든 상황입니다. 1960년에 4.19 혁명으로 인해서 이승만 내려가고 장면 내각이었잖아요. 근데 장면 내각 때 이미 이제 경제개발 5개년을 계획은 다 짰어. 그랬는데 이제 장면이 이제 정치적인 부분에서 좀 소극적인 게 좀 있었고, 이때 민주당이 구파 신파 막 나눠지고 막 그런 문제 때 장면이 감군 조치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이 박정희는 군인이에요. 군인을 줄이겠다는 감군 조치를 하니까 이제 군인들이 막 화가 나서 일어난 바로 군사혁명위원회를 만들고 5.16 군사정변을 일으키죠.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박정희 대통령은 뭐를 이제 내걸었냐면 경제를 성장시키겠다. 1, 2차 경제개발 계획 7절 추진하고 3, 4차 추진하죠. 이렇게 나눠서 좀 본다면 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 1962년부터 시행을 합니다. 그러면서 5년씩, 그래서 4씩 더해주면 돼요. 62년부터 뭐 4 더하면은 이제 66년까지, 그 다음에 67년부터 1971년까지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데, 이 60년대는 여러분들 경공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1, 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이 60년대는 우리나라가 뭐 자원도 많이 없어, 기술력도 없어, 뭐 해야 돼요? 오로지 노동력. 이때는 사람들이 계속 진짜 하루 종일 재봉틀을 돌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즘에 옷을 사면 Made in China 아니면은 베트남 써 있죠? 그때는 진짜 Made in Korea라고 많이 써 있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진짜 한 땀 한 땀 가발 만들고 신발 만들고 옷, 의류, 가발, 신발, 경공업 위주였어요. 그걸 다 수출했어요. 국내 시장에선 돈 벌 수 없으니까 그걸 수출로 우리가 돈을 번 거예요. 수출 주도형 경공업이라고 합니다. 정부 주도의 수출 중심 경공업이다. 수출 막 이렇게 재봉틀 돌려가지고 옷 외국에다 팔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금이 모자라죠. 이 경제 성장의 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두 가지를 합니다. 한일협정, 브라운각서인데요. 자, 베트남을 파병하기도 하죠. 베트남 파병과 관련해서 브라운각서.
브라운 각서를 통해 미국에서 돈을 끌어오고 또 한일협정을 통해서 이제 일본에서 돈을 끌어오고, 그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우리나라에 이제 다문화 사회가 되었던 게 이제 베트남, 뭐 동남아시아 그러한 노동자들 많잖아요. 이주민들 많죠. 뭐 몽골 사람도 있고 막 아주 다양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도 외국에 가서 돈을 벌었는데 서독으로 파견을 갔습니다. 남자들은 서독에 광부로 가고 여자들은 서독에 간호사로 갔어요. 이게 이제 국제시장에 나오잖아요. 황정민 씨가 광부, 그 김윤진 씨가 간호사에서 거기서 만나는 걸로. 그런 식으로 베트남에 이제 파병하고 또 그리고 이제 파독, 독일의 서독의 광부와 간호사들 가기도 하고 이것도 이제 엄청나게 돈을 벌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베트남 파병과 파독, 독일 파병, 독일에 이제 파견 가는 걸로 자금 조달을 많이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3, 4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으로 넘어가면 1972년이 되죠. 1970년대 중반부터는 우리나라가 중화학을 시도하게 됩니다. 이제 돈을 옷 만드는 것보다 자동차 하나 팔고 크게 큰 배, 우리나라 어떤 국가예요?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의 국가 아닙니까? 조선 산업에서 우리가 히트를 쳐요. 그래서 조선으로 막 이렇게 물 막 배 팔고 이러면서 큼지막하게 돈을 벌게 됩니다. 수출액이 점점 증가해요. 그래서 1977년에 수출액 100억 불에 달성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3, 4차 때는 70년대 중반부터는 중화학이다. 그래서 72년부터 81년까지가 이제 3, 4차인데요. 사실 81년까지는 가다가 멈추긴 해요. 1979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11.6 그 사건으로 인해가 죽기 때문에 어쨌든 70년대 중반부터는 중화학을 합니다. 중화학 공업을 육성을 시키는데요. 이 중화학의 중심에는 바로 포항제철이 있었죠. 1973년에 포항제철이 이제 준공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는 우리나라 남부지방에 요 포항부터 해가지고 울산, 부산 요쪽에 뭐 있어요? 남동임해 공업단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막 화학, 뭐 석유화학, 조선, 자동차 이런 식으로 외국의 자본을 이제 도입해가지고 이제 바로 수출을 할 수 있게 남동임해 공업단지를 만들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 수출액이 늘어서 별표 시험에 정말 잘 나와요. 수출액 100억 달러에 달성을 하게 됩니다. 77, 재판, 77, 럭키 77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그 사진이 많이 떠요. 수출액 100억 불 달성 이런 사진이라든지 그러면 아, 박정희 정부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77년도. 자, 그런데 이제 70년도에 위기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오일 쇼크라고 하는 석유 파동이 있었는데요. 1973년과 1978년 이 38광땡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석유 수출 기구가 있는데 이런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이라크 이렇게 석유가 나오는 국가들끼리 그거를 무기화하는 거예요. 아, 석유 가격 올려버리자. 담합을 해버리는 거지. 근데 석유가 그때는 그때 거의 거기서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내게 되고 이 유가가 폭등을 하니까 물가가 오르게 되면서 막 경제적으로 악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한 석유 파동이 있었는데 1차 때는 중동에 직접적으로 건설에 이제 중동 건설 현장에 우리가 실제로 갑니다. 저희 외삼촌도 그때 사우디아라비아 막 갔었거든요. 가서 막 돈 벌어오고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중동에 우리가 실제로 진출하면서 그런 식으로 극복을 했는데 이 78년 2차 때는 극복을 못했어. 2차 때는 위기를 겪게 되고 그러면서 1979년에 YH 무역 사건 터지고 이제 막 박정희 대통령 민심이 많이 떨어졌을 그런 시기가 되는 거죠. 자, 어쨌든 1970년대에 이제 중요한 부분이 정말 시험에 잘 나오는 거 바로 1970년인데요. 1970년이면 박정희 대통령 때예요. 그러니까 박정희 정부는 이제 엄밀히 말하면 1961년부터 1979년으로 거의 햇수로 한 19년간 집권을 한 거예요. 1970년에 경부고속도로가 뚫립니다. 이제 쭉 그어 이런 식으로 해서 경부고속도로는 이제 서울하고 이제 부산 딱 이렇게 연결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진짜 이렇게 딱 직통 고속도로가 생기게 되죠. 1970년에. 그리고 1970년부터 새 아침이 열렸네 뭐 이러면서 그 새마을 운동이라고 지금도 이 시골에 내려가면 새마을 운동 모자를 쓰신 이장님을 만날 수 있어요. 그 대표적인 새마을 운동 마크 있거든요. 초록색 그 이장님 모자. 새마을 운동은 농촌 계몽 운동입니다. 농촌 생활을 개선하겠다. 푸세식 화장실을 수세식으로 만들고 그리고 막 이제 신장로 깔고 도로 깔고 막 이런 식으로 경지 정리하고 막 새마을 운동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전국화 이렇게 퍼지게 되면서 요 새마을 운동 자체가 유네스코 기록문화유산으로 남아 있습니다. 새마을 운동 70년대. 그리고 전태일 분신 사건이 있었어요. 1970년 겨울에 한 11월 정도에 이때 이 전태일은 이 평화시장에서 일했던 재단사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미싱, 그러니까 재봉틀 돌렸던 그런 사람인데 그때 하루에 노동을 15시간 했다고 합니다. 하루에 10시간만 일하게 해줘라. 우리는 지금 8시간 일해도 길다고 생각하는데 15시간이라니 그거 잠자고 밥 먹는 시간 이외에는 계속 재봉틀을 돌렸던 거예요. 그래서 전태일이 외칩니다. 우리는 일하는 기계가 아니다. 일요일은 쉬게 해줘라. 하루에 노동시간을 줄여줘라. 15시간 말이 돼? 이때 진짜 그 여공들이 폐렴에 걸리고 진짜 그 더운 현장에서 막 재봉틀 돌려가면서 진짜 힘들게 일을 하니까 이제 그것을 개선해달라는 거예요. 이제 근로기준법 준수해라. 그걸 외치면서 자기 몸에 불을 지르죠. 전태일 분신 사건. 요것이 모두 다 1970년에 일어나게 됩니다. 전태일 분신 사건은 저임금 정책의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이 저임금 정책 박정희 정부예요. 여기 이 칸에다 쓰면 왠지 전두환 같으니까 여기다가 쓸게요. 이 박정희 정부 때는 저임금, 저고가 정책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저임금, 월급 적게 주고, 그럼 월급을 적게 주려면 저고가를 해야 되는 게 그 월급으로 이제 생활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먹는 뭐 쌀이라던가 뭐 이런 거, 뭐 이런 물가 자체가 오르면 당연히 월급 올려달라고 하겠죠. 그러니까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저고가 정책을 합니다. 누가 피해를 봐요? 농민이 피해를 보죠. 저임금 정책으로 누가 피해를 봐요? 노동자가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임금 정책으로 이 전태일 분신 사건이 일어났고요. 저고가 정책으로 인해서 뭐가 일어나냐면 최근에 이제 나와서 문제가 <laughs> 됐던 웬 고구마냐 이러면서 막 화를 냈던 함평 고구마 사건이 일어납니다. 함평 고구마 사건. 이 함평, 뭐 해남 이쪽이 이제 고구마로 유명한 지역인데 1976년에 일어나요. 이게 뭐냐면 농협에서 이런 고구마 전량을 다 이렇게 구매를 해간 다음에 싸게 팔았거든요. 이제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저고가. 이제 국가에서 이제 어느 정도는 가격 맞춰서 사고 싸게 푸는 그런 형식이었는데 이 농협에서 고구마를 원래 사기로 한 가격보다 더 낮게 싸게 팔려고 싸게 사려고 하는 거야. 아, 안 된다고 이러면은 우리 남는 게 없다고. 아, 그럼 팔지 말던가 막 이래서 막 고구마 막 다 썩고 막 농민들 화가 나가지고 결국에는 3년이 지나서 보상을 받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함평 고구마 사건. 이 고구마 먹는 것 같은 이 사건! 그러면 아, 저고가 정책, 아, 박정희 때구나. 박정희 정부 때구나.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전태일 분신 박정희 대통령 때, 그리고 함평 고구마 사건 박정희 대통령 때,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통일정책은 이따가 한 번에 쫙 하고 전두환 정부로 넘어갈게요. 전두환 정부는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삼저호황 그리고 최저임금법입니다. 삼저호황은 무엇이냐면 이때 경제적으로 다 전 세계가 이제 삼저호황을 누려요. 일본이 가장 혜택을 봐요. 일본이 이때 경제대국 1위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때 저임금, 저고가, 저달러, 저고가란다. 저유가, 저유가, 저달러, 저금리에 삼저호황을 누리게 됩니다. 완전 별표. 저유가라는 건 석유 가격. 그러니까 이제 오일 쇼크 그거에 반대인 거죠. 유가가 싸요. 이때 사람들이 자동차 많이 샀어요. 유가가 이제 석유 가격이 싸니까. 저달러. 달러가 싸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외국에 막 돈도 막 꾸고 저달러. 그리고 저금리. 이때는 금리가 낮아가지고요. 금리가 낮다는 게 여러분 얼마나 좋은 거냐면 내가 집을 살 거야. 그럼 대출을 할 때 금리가 낮으니까 막 대출을 많이씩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기업들도 대출을 많이 할 수 있고 막 사업을 늘릴 수 있는 거죠. 지금이 현재 금리가 되게 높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즘 사람들 그래서 이사 안 가고 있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저유가, 저달러, 저금리 이게 3저 호황입니다. 뭘 해도 되는 시기야. 그래서 이거는 전두환 정부가 막 정치를 잘했다기보다 그냥 그 시기가 그랬어요. 그래서 2차 석유파동을 극복을 하고 3조 호황으로, 그리고 이제 최저임금법, 1986년에 최저임금법이 제정이 된다. 그럼 이제 선지에서 3조 호황, 최저임금 나오면은 아, 그냥 이건 전두환, 이게 정부로 이렇게 푸시면 돼요. 연도를 굳이 외울 필요 없습니다. 3조 호황 최저임금법 전두환 정부 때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노태우 정부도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노태우 정부 같은 경우에는 자, 칸이 이제 비어 있으니까 뭐라도 하나 써보자. 그러면은 여소야대 정부. 여소야대 정부가 뭐냐면 여러분 전두환 정부 때 1987 막 6월 항쟁이 있었잖아요. 대통령 직선제로. 그래서 이제 결국 대통령 직선제로 9차 개헌을 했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김영삼, 김대중 정부가 후보 단일화를 못해서 노태우가 얼렁뚱땅 뽑혔네. 그러니까 이 노태우의 여당은 너무 적은 거고 야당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여소야대 정부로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민자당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 민자당으로 이제 여당 이제 합당을 하게 되는데 이때 김영삼, 김종필, 노태우, 요 이제 세 인물 중심으로 그 당이 합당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정치적으로는 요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김영삼 정부 때 경제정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정치정책, 정치와 관련된 것을 여기다 안 써놓은 거예요. 노태우 정부의 경제정책은 따로 이제 그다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김영삼 정부로 넘어가면 김영삼 정부 하면 금융실명제 기억하셔야 돼요. 금융실명제 무엇이냐면 별표. 이제 통장을 만들 때 본인이 당연히 실명으로 만들어야 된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게 이때 일어났어요. 1993년에 김영삼 정부 금융실명제. 자, 그 다음에 경제협력개발기구라고 해서 이 OECD에 가입할 수 있으면 선진국이라는 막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솔직히 선진국들만 OECD에 거의 가입이 되어 있었어. 그래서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1996년에 이제 가입해서 와우, 선진국인가 했지만 1년 뒤에 IMF가 터지게 됩니다. 이때 저도 막 용돈 줄고 진짜 힘든 시기였어요. 이제 되게 정말 전 국가가 암울한 시기. 진짜 IMF로 부모님들이 진짜 부도나고 막 집안이 쫄딱 망하고 이사가는 친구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 외환위기 1997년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결국 한마디로 우리나라 국가가 부도가 난 거야. 그래서 세계은행에 돈을 꾼 거예요. 그러니까 좀 나라가 부도가 난 뭐 되게 힘들었던 시기입니다. 짠내 나는 시기. 이때 막 노숙자들이 많이 생겼죠. 그래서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김대중 정부 때 금모으기 운동을 합니다. 이때 우리 아빠도 엄청 굵은 그 금을 막 갖다 냈는데 너무 아까웠어 진짜. 와, 그거 내가 <laughs> 들고 튀려고 했었던 건데. 어쨌든 그 김대중 정부 때 금모으기 운동 했었다. 그래서 이거 IMF 금모으기 운동. 자, 김대중 정부 때는 이제 이러한 이런 그 기업들의 합병이라던가 노사정위원회 요게 좀 나설 수 있는데요. 노동자, 사용자, 정치인들이 힘을 합쳐서 이제 이런 이 노동시장을 좀 유연화했다. 근데 노동시장 유연화가 결코 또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이때 계약직이 많이 만들어졌어요. 여기선 금모으기 운동 좀 기억해 주시고, 이거 김대중 정부 때 이어졌다. 1998년부터. 자, 그리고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을 만들어가지고 뭐 생활보호 대상자가 되면 국가에서 30만 원 지원을 받는 뭐 이런 식으로 복지와 관련된 정책을 많이 했어요. 뭐 인권위원회 이런 것도 만들고요. 그리고 한칠레 FTA 이것을 서명을 했고 실제로 확실하게 다 체결이 된 거는 이제 이어가서 이제 노무현 정부 때로 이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노무현 정부 때는 사실 요거 그냥 쉽게 외우려면 한칠레 FTA, 한미 FTA, FTA와 관련되면 노무현 정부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한칠레 FTA가 완전히 발효된 건 노무현 정부 때고요. 그리고 한미 FTA가 서명을 한 건 노무현 정부. 완전히 이제 발효가 된 거는 또 이명박 정부로 이어집니다. 국회에서 비준을 안 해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명박 정부는 G20을 우리나라에서 개최했다라는 거, 이제 부산에서 개최했다라는 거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자, APEC 정상회의 개최 뭐 이런 거 노무현 정부 때 있었다. 자, 그렇게 좀 봐주시고 그 다음에 이 통일정책도 같이 보면서 정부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통일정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통일정책은 저기 이승만 때는 없어요. 6.25 전쟁 일어나고 완전 반공, 사이 너무 안 좋아요. 계속 없다가 결국 박정희 정부 때, 이때 국제적인 분위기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 닉슨 독트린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베트남 전쟁 아시죠? 베트남 전쟁을 베트남이 공산화되는 걸 막기 위해서 미국이 관여한 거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베트남의 월남전에 이제 많은 남자분들이 파병을 하게 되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점점점 이제 이게 점점 길어지는 거야, 베트남 전쟁이. 그러니까 1969년에 아니 미국은 왜 베트남에 가서 사람들을 죽이고 있냐, 막 반전 막 분위기가 막 나타나면서 미국이 욕을 먹고 미국 내에서도 왜 걷다가 돈 쓰고 있냐, 철수해라, 막 이런 식의 분위기가 나요. 반전 분위기. 그러면서 이 이념보다는 경제성장 막 이런 느낌으로 이제 분위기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닉슨 대통령이 마오쩌둥도 만나서 악수도 하고 뭐 그 전에 막 핑퐁 외교라고 해서 막 먼저 탁구 먼저 친 다음에 스포츠 외교하고 냉전이 점점 무너지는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우리도 뭔가 통일 정책을 해야겠다라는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1971년에 남북 적십자 회담으로 이제 국가적으로 이제 다가가기보다는 이 적십자라는 게 국제적인 단체예요. 그래서 이 적십자 회담을 통해서 이산가족을 좀 만나게 해주는 거 어떠냐, 이산가족 상봉과 관련된 그러한 이야기를 먼저 71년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화무드를 좀 조성을 한 뒤, 그리고 나서는 국가적으로 이렇게 성명서, 문서를 주고받는 거예요. 우리 이제 좀 통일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자. 뭐 이렇게 물꼬를 트는 거죠. 자, 그것이 바로 7.4 남북 공동성명입니다. 1972년 7월이 되는 것이죠. 1972년 7.4 남북 공동성명으로 앞으로 우리가 통일을 할 때는 누군가가 시켜서가 아닌 자주적으로, 그리고 평화적으로, 그리고 민족 대단결을 이뤄보자, 이런 식으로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 이러한 말이 사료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1972년 7.4 남북 공동성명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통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는, 통일에 대해서 좀 조절을 해보는 남북조절위원회를 만들어보자. 자, 그럼 여기서는 7.4 남북 공동성명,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 남북조절위원회 기억해 주시면 돼요. 7.4 남북 공동성명으로 인해서 남북조절위원회가 설치되었다. 자, 그리고 나서 사실 이것은 박정희의 큰 그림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1972년 7.4 남북공동성명 한 다음에 통일을 위해서는 내가 통일이 될 때까지는 대통령을 계속 해야겠다. 그러면서 통일 주체 국민회의에서 대통령을 뽑는 유신 체제가 이루어지죠. 유신헌법 만들어지는 거고, 이제는 유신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는 새로운 법이다. 지금까지 통일을 위한 법은 없었다. 이제는 새로운 법이다. 그래서 유신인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넘어가시고 전두환 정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전두환 정부 때는 딱 한 개, 이산가족 상봉이 1985년에 있었습니다.
이때요, 이산가족과 관련된 KBS 이산가족을 찾습니다라는 프로그램이 엄청난 인기를 얻었거든요. 그것도 유네스코 기록문화유산에 남아있습니다. 뭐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막 이러면서 막 음악도 슬프고 그 유튜브를 보면은 나도 막 감정이 돼서 너무 슬퍼. 뭐 너 엉덩이에 그 왕점이 있었지? 그걸 어떻게 알지? 막 이러면서 막 너 그때 거기서 헤어졌잖아. 그러면 오빠! 막 이러면서 울고 막 그러니까 결국 6.25 때 막 그런 막 흩어지고 막 그러면서 사실 이때 당시는 핸드폰도 없고 막 이러니까 우리나라 안에서도 이제 오빠를 못 찾고 막 가족을 못 찾고 있었던 거예요. 막 이러면서 이산가족을 막 찾으면서 이제 남북한 이산가족도 상봉하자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고 1985년에 만들어지게 됩니다. 최초로 남북 이산가족 상봉이 이루어졌어요. 언제? 전두환 정부 때. 그래서 이산가족 고향 방문단이 왔다 갔다 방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리틀 엔젤스 이 예술 공연단이 서로 교환 방문도 하는 그런 분위기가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노태우 정부. 노태우 정부가 통일 정책에서 정말 1991년이 많이 나옵니다. 일단 그 전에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에 대해서 서로 주고받는 그런 게 있었고 91년을 꼭 외워주세요. 1991년 남북한 최초 유엔 동시가입, 그죠? 남북한 최초라고는 하긴 뭐하고 어쨌든 유엔에 동시가입을 했어요. 남북한이 유엔에 동시가입을 9월 달에 하게 되고 91년에. 그리고 남북 기본합의서 요거 12월 13일에 남북 기본합의서 요거는 서로 간에 상대방의 체제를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한다. 우리는 서로 침략하지 않는다. 불가침. 뭐 그런 식으로 인정을 하는 남북 기본합의서 서로 이제 문서 주고받았고요. 한반도 비핵화, 핵은 오로지 평화적으로만 이용한다. 핵무기로 쳐들어오지 않는다. 뭐 그런 느낌으로 12월 31일에 비핵화 선언을 하게 됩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북한이 통수를 김영삼 정부 때 통수치고 핵을 만들긴 하지만, 자, 어쨌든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 이후에 1991년 남북한 유엔 동시가입, 남북 기본합의서, 비핵화 요거 세 개 너무 중요해요. 이거 나오면 무조건 노태우 정부입니다. 자, 그리고 김영삼 정부 때는 딱히 이제 물론 통일 정책이 있었긴 했는데요. 원래 남북 그 정상회담 추진하다가 이제 김일성이 사망했기 때문에 좀 분위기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김일성 사망으로 남북 그 정상회담은 실패하게 되죠. 그래서 넘어가고 김대중 정부가 또 통일정책에서 엄청 잘 나오죠. 자, 김대중 정부는 햇볕 정책. 자, 햇볕 정책은 뭐냐면 나그네 옷을 이렇게 나그네 그런 외투를 벗기는 건 따뜻한 햇빛이다. 이제 대북 지원을 하겠다. 따뜻하게 해주겠다. 대북 지원을 하기 시작하는데, 자, 일단 정주영 회장의 소떼 방북이 있었습니다. 소떼 1001마리를, 와, 이게 이제 정주영 회장이 원래는 이제 북한 저쪽 그쪽 북쪽 출신인데 내가 소 한 마리를 들고 가출을 했다. 그래서 집에다가 고향에다가 내가 1000마리, 이자를 1000마리 쳐서 1001마리 보내겠다. 그래서 소떼 방북을 합니다.
근데 그때 제가 새터민 분들한테 이때 소고기 좀 먹었냐 물어봤더니 우리한테 하나도 안 왔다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소는 다 어디로 갔을까? 그래서 이 소떼 방북을 하고, 그리고 이때 이러한 그러한 평화 모드 분위기가 나타나서 1998년에 이제 금강산 해로관광을 하게 됩니다. 이 해로관광도 현대 아산에서 맡아서 하게 되는 거죠. 정주회장 중심으로 해로관광을 추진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남북 정상회담을 이제 추진을 합니다. 이러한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정상회담을 할 수 있었던 거죠. 2000년 6.15 남북 공동선언. 그래서 남북 정상회담 2000년에 하게 되고요. 최초로 이제 평양에서, 이때는 비행기 타고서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가게 되죠. 그래서 6.15 남북 공동선언을 하고 뭐 경의선을 이우자, 그리고 뭐 개성공단을 만들자, 경제 협력을 하자. 그래서 실제로 개성공단을 만들기로 이제 협의를 하고 합의를 하고 실제로 착공식으로 이제 건설이 돼가지고 노무현 때 이제 그 테이프 끊고 들어가는 건 그건 노무현 대통령 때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2차 남북 정상회담 노무현 정부 때 있었죠. 이때는 육로로 가요. 걸어가요. 노무현 그 내외가 진짜 그 노란선 그쪽으로 넘어가요. 자, 그리고 14선언을 하게 되죠. 2007년에 14 남북 공동선언으로 뭐 금강산 육로관광도 실제로 이루어지게 되고 이 개성공단 착공식도 이루어지게 되었다. 그리고 뭐 최근에는 문재인 정부 때 뭐 4.27 판문점 선언 있었죠. 뭐 그 정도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FTA와 관련해서는 최근에 이런 한중 FTA도 한번 나왔었어요. 시진핑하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 손잡고 있는 그런 부분 나오면 아, 한중 FTA, 박근혜 정부구나. 박근혜 정부 거의 안 나오다가 한 번 저번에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들이 이 경제정책과 함께 이 통일정책을 같이 연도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박정희 정부 때 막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막 경공업 위주, 저임금 저곡가 정책으로 인한 전태일 분신 사건, 함평 고구마 사건, 경부고속도로 만들어지고 수출의 100억 불 달성, 뭐 새마을운동 이런 게 나왔을 때, 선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뭐 박정희, 전두환, 뭐 김영삼 이렇게 좀 정부로 나눠서 푸시면 됩니다. 그 시기 또 7.4 남북공동선언 있었고 뭐 이런 식으로 이 경제정책과 통일정책 한 번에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게 40강이네요. 마지막 강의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 어떻게 열공을 하셨는지 모르겠고, 그동안 열심히 이제 공부하시고 이런 막 강의도 2배속으로 막 듣고, 그리고 제가 나중에 이제 시험 전날 D-2 막 라이브로 총정리도 해드리고 막 그러니까 여러분들 최대한 열공하셔서 이제 강의 들으신 모든 분들 꼭 한능검 심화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자, 2주끝장 교재를 이용해서 정말 열심히 열공해 주시고요. 자, 그럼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은 또 다른 또 에듀윌에서 다른 또 이런 한국사 관련된 콘텐츠로 또 만나도록 해요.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에듀윌.